안녕하세요, 나인입니다. 오늘 리뷰할 음식은요, 삼대 인천게장의 알품게 간장게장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구독자분께서 요청해주셔서 알게 된 음식인데요. 저는 알품게 간장게장으로 주문했고요. 가격은 삼만 육천구백구십 원입니다. 이게 게 크기가 소자, 중자, 대자 요렇게 분류가 되는데 요거는 중자가 두 마리 들어있어요. 그게 이제 기본의 메뉴인 것 같아요. 아이스박스 포장으로 저는 새지 않고 잘 도착을 했어요. 어제 주문했는데 오늘 배송을 받아서 하루? 딱 하루밖에 안 걸린 것 같아요. 배송도 빠르고 깔끔하게 잘 배송이 되었습니다. 유통기한이 일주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수령 후 하루 더 냉장 숙성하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다고 하거든요. 어, 두 마리 시켰는데 이렇게 이 통에 국물이 되게 자박하게 들어있어요. 일단 육안으로 봤을 때 간장 국물이랑 꽃게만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뭐 따로 뭐 고추라든지 파라든지 이런 거는 어, 집에서 드실 때 토핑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중짜 사이즈거든요, 요게. 오, 사이즈가 중짜치고 꽤 큰 것 같아요. 대짜는 도대체 어느 정도 사이즈란 말이죠? 이 정도? 이 정도면 제 주먹 사이즈보다 살짝 그 게딱지랑 비교했을 때 살짝 얘가 더 큰? 다리 같은 거 부러져 있지 않고 자, 요렇게 왔어요. 요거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 얘랑 동일하고요. 얘도 다리 부러짐 없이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. 와, 여기가 이게 삼분의 이 정도? 간장 국물이 삼분의 이 정도 꽉 차 있어요. 요거 나중에 요거 버리지 말고, 국물도 아깝잖아요. 버리지 말고 여기 감동란을 따로 주셨거든요. 그래서 삶은 계란을 여기다 놓고 여섯 시간인가 숙성시켜서 먹으면 또 다른 음식으로 맛있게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. 일단 저는 요거 먹기 좋게 잘 손질을 해서 밥이랑 같이 가져올게요. 자, 이렇게 손질을 다 해서 왔는데요. 와, 진짜 비주얼은 합격입니다. 이게 알이 생각보다도 되게 많이 꽉 차 있어요. 와, 이게 알도 알이지만 뭐 살도 되게 통통하게 꽉 차 있는 느낌이거든요. 어, 먹기도 전부터 막 침이 고이고 있는데 빨리 먹어볼게요. 음. 오, 맛있다. 일단 짜지 않고요. 그리고 간혹 가다가 안 짜게 만든다고 너무 슴슴해서 또 비린 맛이 심하게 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짜지 않으면서도 적절하게 간장 맛이 나면서도 바다 내음이 나는데 그 바다 내음이 막 확 비리고 요런 느낌은 또 아니에요. 간도 딱 좋고 음. 맛있는데요? 진짜 밥도둑입니다.
이 얇은 다리에도 살이 꽉꽉 차 있어요. 음, 확실히 좋은 게를 쓰는 것 같네. 이렇게. 음, 여기에다가 청양고추랑 파, 마늘 이런 거 송송 썰어서 같이 곁들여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이거는 그런 전혀 그런 양념은 안 되어 있거든요. 그리고 참깨도 솔솔 뿌려서 게딱지 밥 비벼 먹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게딱지에도 알이 있어요. 와, 이게 진짜 밥도둑이지. 음, 어, 맛있다. 그리고 요 안에도 이렇게 알이 이렇게 차 있거든요. 보이는 알도 많지만 곳곳에 살도 숨어있고. 음. 음. 이 정도 사이즈에 이 정도 알이랑 살이 차 있으면 가격이 나쁘지 않은데요? 밖에서 사 먹는 거 생각했을 때 가성비도 꽤 좋은 것 같습니다. 와, 다 먹은 것 같았는데도 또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감동란 주신 거 이게 반숙이거든요. 음, 간장에다가 좀 숙성시켜서 간장 계란밥으로 이렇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이 남은 그 간장의 양이 꽤 많아요. 요거 버리지 않고 계란장으로 만들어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맛있다. 이거 진짜 버리면 안 되겠다. 이것만 있어도 밥 한 끼 먹겠는데요? 음. 그, 이게 워낙 살이 많잖아요. 뭉탱이로 있는 살을 한꺼번에 먹었을 때는 비릿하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하네. 근데 그 비릿한 맛을 바다의 내음이라고 좋아하실 분들도 있고 요거는 사람마다 조금 다르게 느끼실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어, 전혀 안 비리다 요렇게는 말씀 못 드리겠는데요.
저는 이런 비린 맛은 또 잘 먹는 편이어가지고 밥 이거 한 공기도 아니고 거의 두 공기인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. 음. 간장만 딱 먹었을 때는 짠맛이 느껴져요. 그래서 밥에 비벼 먹었을 때 가장 적절한 그런 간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그 삼 대 인천게장의 알품게 간장게장 함께 봤는데요. 재구매사 있습니다. 왜 인기가 많은지 알 것 같습니다. 어, 살도 알도 정말 꽉 차 있고요. 그리고 짜지도 않고 그렇다고 싱겁지도 않고 적절한 간 배기에 무엇보다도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여러모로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간장게장 밖에서 먹으려면 둘이서 뭐 한 칠, 팔만 원 정도는 줘야 그 이상 되는 집도 있는데 그래도 평균적으로 칠, 팔만 원은 줘야 먹곤 하잖아요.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두 마리에 사만 원도 안 되는 가격? 가격 생각하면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굳이 흠을 잡자면 비릿한 맛이었어요. 근데 요 비릿한 맛이 정말 사람마다 다르게 느껴질 것 같거든요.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땐 평상, 평상시에 간장게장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비릿한 맛도 어느 정도는 즐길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비리지 않다, 맛있다 요렇게 느끼실 거고, 평상시에 그렇게 간장게장을 선호하지 않는다, 비린 맛을 별로 선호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거 비린데? 이렇게 느낄 수 있는, 아무튼 저는 호쪽이었습니다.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. 안녕.